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진리의 말씀 붙들고 나아갑니다. 날마다 주님을 더욱더 의지하며 주의 뜻을 좇아 사는 인생 되기 원합니다. 어두움의 빛을, 그리고 암흑과 같은 곳에 밝음을 전하는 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세상의 소금으로 빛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창세기 이십육 장 일 절에서 육 절 그리고 십이 절에서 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이십육 장 일 절에서 육 절, 십이 절에서 십육 절 말씀 연속해서 읽겠습니다. 아브라함 때에 첫 흉년이 들었더니 그 땅에 또 흉년이 들매 이삭이 그랄로 가서 블레셋 왕 아비멜렉에게 이르렀더니 여호와께서 이삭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고 내가 네게 지시하는 땅에 거주하라. 이 땅에 거류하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고 내가 이 모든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라. 내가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맹세한 것을 이루어 네 자손을 하늘의 별과 같이 번성하게 하며 모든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라. 이는 아브라함이 내 말을 순종하고 내 명령과 내 계명과 내 율례와 내 법도를 지켰음이라 하시니라. 이삭이 그랄에 거주하였더니 십이 절입니다. 이삭이 그 땅에서 농사하여 그 해에 백 배나 얻었고 여호와께서 복을 주심으로 그 사람이 창대하고 왕성하여 마침내 거부가 되어 양과 소가 떼를 이루고 종이 심히 많으므로 블레셋 사람이 그를 시기하여 그 아버지 아브라함 때에 그 아버지의 종들이 판 모든 우물을 막고 흙으로 메웠더라. 아비멜렉이 이삭에게 이르되 네가 우리보다 크게 강성한즉 우리를 떠나라. 아멘. 이삭은 흉년이 들어 애굽에서 내려갈 심산으로 그랄로 갔습니다. 애굽에서 내려가다 내려가다 보면 가나안, 가나안 땅에서 내려가다 내려가다 보면 애굽에 얼마 지나지 않으면 있는 그랄이라는 곳이 있는데 그 그랄에서 이제는 애굽으로 가려고 마음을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이삭에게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고 지시하는 땅에 거주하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삭에게 그랄에 거주하면 하나님께서 함께하고 복을 주겠다고 약속을 하십니다. 모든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줄 것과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맹세한 약속 성취케 하겠다고 하십니다.
이삭에게 아브라함이 그랬던 순종하고 명령과 계명과 율례와 법도를 지킬 것을 명하십니다. 이삭은 흉년과 기근으로 인해서 고통 가운데 살아야 할 그랄에 머물지 아니, 아니면 풍족한 애굽으로 갈 것인지 선택, 이 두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했습니다. 이삭은 아버지 아브라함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풍족한 애굽으로 가지 않고 그랄에 거주하기로 작정합니다. 이삭의 순종은 어떤 결과를 가져왔을까요? 십이 절을 살펴보면 이삭이 그 땅에서 농사하여 그 해에 백 배나 얻었고 여호와께서 복을 주심으로 창대하고 왕성하여 마침내 거부가 되었다고 합니다. 할렐루야. 흉년이 들어 모두가 평소에 원래 어떤 것이 백이라면 거기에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도 채 소출이 나지 않은 때에 이삭은 평소보다 백 배를 얻었다고 합니다. 이삭의 순종에 하나님께서는 물질적인 복으로 답을 하십니다. 여호와께서 복을 주셔서 점점 재산이 늘어 큰 부자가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백이었는데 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이렇게밖에 다른 사람은 거두지 못하는데 평소에 거두던 백 배를 받았으니 따지고 보면 만 배 이상의, 다른 사람에 비해서 만 배 이상의 복을 받은 것입니다. 양과 소가 떼를 이루고 많은 종을 거느리게 되었습니다. 하늘 부자의 성공 원리 중에 하나는 이 땅의 가치를 쫓아 살지 않고 이 땅의 주인 되시고 왕이신 하나님께 절대 순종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부자가 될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 없는 부자가 될 것인가 선택해야 됩니다. 부자가 되었다고 모두 다 하나님의 복을 받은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믿고 그분의 말씀에 순종한 하여 부를 이룬 자들은 하늘, 하늘 부자들이요 하나님이 인정하는 부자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고 교회를 다니며 정직하게 해서 돈을 버는 것을 중요하게 여기지 않습니다. 문제는 부자가 되었느냐, 뭐 어떻게 해서든 부자가 되었느냐, 부자가 되지 않았느냐, 이것을 중요하게 보는 거죠. 심지어 교회 다니는 이들 중에서도 이런 생각을 가진 이들이 있습니다. 이삭은 믿음으로 말씀에 순종하여 흉년으로 농사가 불가능한 그랄에 거주합니다. 밤새 한 마리도 잡지 못한 어부 베드로에게 예수님께서는 오른편에 그물을 던지라고 하셨습니다. 베드로는 말씀에 의지하여 순종했습니다. 그 결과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많이 잡혔습니다.
히브리어 복이라는 단어 바라크는 납작 엎드려 하나님께 하나님만 경배하며 순종한다, 예배한다는 뜻이 있습니다. 세 가지 뜻이 있습니다. 납작 엎드려, 그리고 하나님을 경배한다, 예배한다, 그리고 순종한다. 이 세 가지 뜻을 가진 단어가 히브리어로 복, 바라크라는 단어입니다. 하늘 부자의 특징은 하나님께 절대 순종, 절대 복종하는 것입니다. 세상이 뭐라고 하더라도 우리는 이 말씀을 의지하고 절대 순종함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모든 하늘과 땅의 모든 복을 누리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 순종함으로 진정한 하늘 부자의 복을 누리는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합니다. 부자의 조건, 바로 순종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진리의 말씀을 붙들고 나아갑니다. 날마다 하나님으로 인하여 더 충만해지기를 원하고 주님을 더욱더 의지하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어두운 것들이 떠나가게 하시고 성령으로 기름 부어주시고 오직 하나님께 절대 순종하고 복종함으로 하나님의 자녀답게 하나님의 또 복을 누리기에 합당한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